정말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예.
이십 대신 줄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그 얘기 들으려고요. <laughs> 성공.
다시는, 다시는 돌아갈 수 없을 거예요, 이십 대로. 근데 아까 내내 보면서 어쩜 저렇게 얼굴도 희고 다리도 희냐고 <laughs> 문소리 아나운서가 계속 그랬는데.
네, 제가 계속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그 인사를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식으로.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달샤벳입니다.
네, 달자매. 네.
아, 그나저나 이렇게 아름다운 그 여성들은 남자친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 세상에서?
네, 저희에게 남자친구는
있어도 안 하죠?
궁금해서.
여러분이에요.
그러니까 당신 같은 그런 얘기 하겠냐고. 지금 한참, 한참 뭔 얘기하죠?
있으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나와가지고 이제 삼 년 차 되는 데뷔한 팀인데, 예, 있어도 없다고 그러지.
궁금해서요. 네. 네. 아니, 왜 김현웅 아나운서 같은 스타일은 어떤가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예. 나는 삼촌 팬이잖아.
네, 제 옆에 계신 어떠세요,
네.
내
저런 스타일은?
어, 목소리가
입장에서는 뭐 계속 얘기했으면.
네.
너무 멋있었어요. 그리고 남자는 약간 이렇게
어, 너무 목소리가.
근데 내 목소리 얘기했는데 저쪽을 보고 얘기해.
네. 너무 부끄러워서.
나 내외하는 거야 지금? 네.
아닙니다.
얼마 전에 퍼펙트 싱어에 레이나 나왔었어. 레이나.
아.
레이나 혼자 나와서 하더라고.
아.
네.
와.
여기서도 한 명 나와요, 대표로.
아.
계속 섭외 중이세요, 무대 위에서.
오늘 다 내, 내가 여기 다 섭외하고 있어 지금 퍼펙트 싱어.
그러니까요. 일단 약속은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꼭 나가주실게요.
아유, 저희는 초대해 주시면 영광이죠.
그러니까 한번 나와주세요.
그럼요.
네, 초대해 주세요.
예, 예. 자, 내가 달샤벳 너무 좋아해가지고 데뷔가 지금 뭐 한 이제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데뷔했죠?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만으로 거의 이제 십이 년, 그러니까 이 년 넘고 이제 삼 년 차 돼가는 그런
네. 네,
네,
상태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대단합니다. 세리, 그 다음에 수빈, 예, 지율, 아영, 우희, 한 명이 더 있나?
어, 어, 오, 오, 우와!
<laughs> 알고 있지, 가은 양 있는 거 알고 있죠. 근데 얼마나 좋아하면 여섯 명 이름을 다 알겠. 사실 이 걸그룹의 이름을 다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와, 멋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와, 저렇게 여성의 마음을 사는군요.
아, 그래서 아직까지 요모양 요꼴로 결혼 못하고 있잖아.
와, 대단하세요.
여기저기 흘리느라. 근데 야, 진짜로 그 여섯 명이 너무나 밝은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그룹들은 다 홀수다?
아,
가만 보면
어, 네.
아,
다섯 명, 일곱 명, 아홉 명 다 이래요. 그래서 삼 대 삼 게임을 못해.
네. 아,
근데 여기는 삼 대 삼 게임이 가능해.
아, 그렇죠.
그래서 게임 페스티벌에서 오셨군요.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그럼요.
저희가 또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좋아해요?
저희 뭐 그냥 쉽게 저희끼리 할 수 있는 그냥 뭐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이거나 수비, 수비,
예.
사실,
수비 이런 거나.
아, 진짜로.
사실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은 이렇게 게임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여섯 명이다 보니까 먹고 싶은 걸 정할 때 조금 좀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아.
싸우게 되는 게.
아.
그래서 거의 삼 대 삼으로 많이 나눠지는데
아.
아.
서로 자기가 먹고 싶은, 각자의 팀이 먹고 싶은 것을 더 맛있게 표현하는 팀이 이기는 거거든요.
아, 그런 게임 하는구나.
네, 그런 게임을 종종
어,
아, 정말 유치한 게임 하면서 노네.
합니다.
아, 여기 지금 게임 페스티벌 그런 게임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여기는.
그렇죠.
아니, 그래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예.
라면이 먹고 싶다. 어떤 표현을 하고 싶으세요?
너네 그 면발.
통통한 면발. 라면에 계란탕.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정말 먹고 싶지 않죠, 여러분?
이렇게. 어, 좋은데요?
대신 사과드리고 싶네요.
아, 먹고 싶다, 먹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그 한마디, 일단 오늘부터 시작해서 십삼 일까지 국제 게임 페스티벌을 하니까요.
네.
한마디 뭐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다음 노래 또 한번 들어볼게요. 예.
네, 일단 다음 곡은요. 저희 마지막 곡 미스터 뱅뱅 들려드리고 물러날 텐데요.
예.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저희를 비롯한 많은 분들의 무대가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기 조심하고요.
아유, 막 녹인다, 녹여.
그리고 성남국제, 네, 지금.
예. 지금 여기 지금 카메라가 다 있어가지고 이게 실시간으로 막 올라갈 것 같아.
네. 아, 이렇게 하면서 얘기해야겠다.
아, 저, 어.
여기 이제 다 뜨는 거야.
네. 사실 좀 굳어 있어.
<laughs> 예.
네, 성남국제게임 페스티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